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결과 재판관 4인, 문형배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 김형두 재판관, 정정미 재판관이 기각 의견을 냈는데 이들 4명의 기각 의견을 보면요. 탄핵 소추 사유 중에 특검 임명을 거부한 것, 그리고 공동 국정운영 관련된 것과 관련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법률을 위반한 것이 없다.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법률을 위반한 것이나 그것이 탄핵의 사유에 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탄핵 사유 중 어느 것도 다 인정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김복형 재판관도 기각 의견을 냈는데요. 김복형 재판관도 앞서 4명의 재판관과 탄핵 사유가 다 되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냈는데 더 나아가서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도 이건 법률 위반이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정형식 재판관과 조한창 재판관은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해서 151석을 갖고 탄핵을 한 것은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라며 대통령 권한대행은 200석이 있어야 한다. 절차상의 문제를 냈습니다. 각하 의견을 낸 것으로 헌재가 발표했습니다. 정계선 재판관만 탄핵이 인용될 만큼의 헌재 재판관 미임명 문제는 크다라고 의견을 냈습니다.